우선 스마트 키의 락 버튼을 누르신 후 홀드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차량 시동이 걸립니다. 이후 전진 혹은 후진 버튼 중 원하시는 방향의 버튼을 누르시면 차량이 이동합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은 버튼이 눌려져 있는 상태에서만 이동이 가능하며 일 회 칠 미터, 총 십사 미터 지원합니다.
신형 쏘나타 키는 이런 모양으로 생겼고요. 지금 원격 시동이 걸렸거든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뒤로 한번 차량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뒤로. 어? 네. 지금 뒤로 가죠, 차가. 스톱. 앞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누르고 있으면 앞으로 가죠, 차가. 자동으로 갑니다. 그리고 앞에 사람이 있으면은 인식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멈추는 것 같아요. 멈추나? <laughs> 갖고 뒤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뒤로 가는 버튼 한 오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은 서서히 이제 뒤로 갑니다. 차가 자동으로 가고요. <laughs> 스톱! 네, 차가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 이거 정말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